바이스트 배송품이 또 없어졌다고? 진짜. 만나서 반가워, 대장. 우주선을 빌려준 게 불과 엊그제 같은데 벌써 행성계 전체에 네 이름을 쫙 알렸더군. 뭐차, 내 방식은 아니지만 그림자 속이 더 안전하거든. 오래전에 배운 거야. 라키스라는 이름의 잘생긴 친구한테서. 라키스도 옛 선원으로 오랫동안 일했지. 동료에게 배반당하고 남은 평생을 도망치며 살았어. 결국엔 누군가가 불쌍한 라키스의 현상금을 받아갔지. 자칭 거미가. <laughs> 알겠나? 과거를 청산하고 미래를 산 거야. 다시 태어난 뒤 단 한 번도 돌아보지 않았지. 수호자들도 그러잖아. 우리 까마귀나 과거 따위는 없는 것처럼 구는 미스락스처럼 말이지. 아, 지난 몇 년간 좀 바뀌긴 했더라고. 하지만 예전 그 분노는 내면 어딘가에 있을 거야. 그걸 잊지 않는 게 좋을 텐데. 그럼 또 보자고.
에라미스켈, 빗속에서 당신을 반깁니다. 당신도 절 같은 방식으로 반겨주시면 좋겠습니다. 아버지께 우리가 적이 될 필요는 없다고 하셨죠. 그 말은 아직도 사실입니다. 하지만 당신이 목격자를 섬기는 한 우린 적이 될 수밖에 없어요. 목격자가 당신께 무엇을 약속했는지는 모릅니다. 목격자가 엘릭스니의 부활이나 리이스의 재건 아니면 미래를 약속했나요? 묻고 싶어요. 당신은 우리의 미래를 위해 애쓰는 건가요? 회오리로부터 달아나는 건가요? 빛의 군체와 목격자 둘 다 엘릭스니에게는 큰 위협입니다. 하지만 우리가 서로 싸우는 것보다 더 큰 위협은 없죠. 이 분열은 우리를 완전히 파괴할 겁니다.
회오리를 기억하시겠죠? 저는 기억하지 못합니다. 하지만 우리가 잃은 가장 큰 보물은 화합이었을 겁니다. 당신도 그렇게 생각할 거라고 믿어요. 그래서 교섭을 요청한 거고요. 구원의 가문은 적을 파괴해 화합을 이룰 거라고 말씀하시겠죠. 하지만 그 길은 끝이 없습니다, 에라미스켈. 당신은 지금 구하는 걸 영원히 찾지 못할 겁니다. 회오리가 남긴 것을 절대 원상태로 돌릴 수 없을 거예요.